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천십구 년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올림포스 기출독해 십삼 강의 칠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re the different types of mobile device? 다른 종류의 모바일 장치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이런 것들이, 자, 이런 것들이 대체제인가 보완제인가? 뭔 말인지 아시죠? 대체제는 어 이제 이것 말고 다른 걸 쓰는 거. 그러니까 모바일과 스마트, 그러니까 그 스마트폰과 태블릿 이것이 서로 같이 써야 하는 거. 이게 보완제. 두 개를 둘 다 쓰는 걸 보완제라고 하는 거죠. 예, 이게 하나가 하나를 보완해 주면서 하는 거. 예를 들면은 음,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같이 쓰죠. 그죠? 보통은 보완제가 될 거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하나만 쓸 수도 있고요. 둘 중에. 그렇죠? 대체제인가 보완제인가. Let's explore this question. 이 질문을 한번 탐구해 보자. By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considering the case of Madeline and Alexandra. 마델린과 알렉산드라의 사례를 이제 고려해 보면서 생각해 보자. Two users of these devices. 요건 동격이에요. 이 장치들의 두 명의 유저들이 이 사람과 이 사람이라는 거죠. 오케이. 마델린은요 사용합니다. 그들의 그녀의 태블릿을요 to take notes in class, 수업 시간에 음, 필기를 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자, 이 노트들은요 are synced to, 요거는 음, 스마 동기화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동기화되다. 요거 synced to 동기화된다. 그녀의 스마트폰으로 wirelessly예요. 무선으로, 부사입니다. 부사. 무선으로 동기화돼서. via는 뭐뭇을 통해서라는 뜻입니다. 뭐뭇을 통해서 via 꼭 알아두시고 어, cloud computing service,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어, 그녀의 스마트폰에 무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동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allowing to, 요거는 분사 구문인데 요거 좀 중요합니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콤마 and it allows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hich allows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꼭 알아두세요. 이거 세 개가 똑같은 겁니다. 오케이? 음. 해석은 요걸로 해석하세요. 첫 번째 걸로. 그리고 이것은 아 이것이나 which가 가리키는 건요 앞에 문장의 내용이요. 그러니까 동기화가 되는 거. 예. 그것은 허락합니다. 마델린이 그녀의 노트를 폰으로 버스에서 타고 집에 갈 때 그때 어, 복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알렉산드라는 사용합니다. 그녀의 폰과 태블릿을 두 개를 다 사용해요. To surf the internet. 인터넷을 검색하고 이메일을 쓰고 소셜 미디어 하는데 이 두 개의 장치 전부 다 허락해 줍니다. 알렉산드라가 to access, 접근할 수 있도록 온라인 서비스에. 그녀가 away from 뭐뭐라 떨어져 있을 때 이런 뜻이니까 데스크탑과 떨어져 있을 때 둘 다 하게 해줍니다. 뭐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마델린에게 있어서 스마트폰과 태블릿은요 complement다. 그죠? 보완재이다. 이런 거 빈칸 나올 수 있죠. 보완재 둘 다 쓰니까 둘 다 쓰면 보완재, 하나만 쓰면 대체재. She gets greater functionality out of her two devices. 그녀는 get functionality라고 하는 것은 기능을 얻는다. 더 큰 기능을 얻는다. 이 두 가지 장치로부터. Out of는 from으로 해석합시다. 그것들이 함께 사용될 때. 자, 여기 중요해요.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이 two device예요. 이 device가 어, 장치가 사용이 되는 거니까 수동태 알아두시고. 이렇게. 자, 근데 알렉산드라에게 있어서는요, 얘네들이 대체재래요. 두 개의 스마트폰과 태블릿 둘 다는 fulfill, 이거는 수행하다, more or less the same function. 알렉산드라의 삶에 있어서 거의 똑같은, 거의, 이건 거의 똑같은 기능을 사용합니다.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 사례는 보여줍니다. 역할을. 어떤 역할? Individual consumers 음, behaviors plays in determining the nature of relationship between the two goods and services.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렉산드라와 마델린 둘 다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데 마델린은 스마트폰과 태블릿 기능을 좀 분리시켜서 사용하고 있죠. 필기하는 것은 패드에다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근데 알렉산드라는 두 개를 똑같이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얘는 그냥 하나가 없으면 다른 하나로 대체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봐봐요. 결국에는 둘 다 똑같은 걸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이것을 대체재로 쓰고 있고 한 사람은 보완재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뭐냐 하면 사람들의 행동이 그 두 개의 상품이나 서비스 사이에 관계의 본질, 관계에 대한 속성, 다시 말하면 보완재인가 대체재인가의 속성을 결정하는데 사람들의 행동이 하는 역할, role, 하는 역할을 보여준다 이거죠. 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결국에는 똑같은 걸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냐, 어떻게 역할을 부여하냐에 따라서 이것이 보완재가 될 수도 있고 대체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됐죠? 여기 마지막 문장 약간 분석 중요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고 이렇게 음, 여기 끝까지 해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두 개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관계의 속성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의 행동이 하는 그러한 역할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뭐 어렵진 않으니까 보완재 대체재 개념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 삼십이 번 수업을 마무리할게요.